오늘도 하염없이 유튜브 검색에 매진 중인 고잉여씨. 여전히 씻지도 않은 채다. 그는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 마케팅당한 유명 연예인, 연예인인지 연예인인지 여인지 야인지 왜 헷갈리는지 모르겠다. 유튜브를 보면서 피식 웃음소리를 짓는다. 창업하겠다고 한 지 십 분도 안 돼서 발생된 일이다. 그는 이천이십 년 예비 창업 패키지 일반 분야 사업계획서 양식을 기고 몇 개 끄적이고 이 많은 양식을 어떻게 채울까 잠시 고민하고 구글 검색을 한다. 가점 증빙 서류를 제출하라는 란, 거기에는 이 인 이상의 기술 기반 예비 창업팀, 특허권, 실용 신안권 보유자, 정부 주관 전국 규모 창업 경진대회 수상자, 고용위기 지역 거주자. 고모씨는 해당하는 란에 기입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그는 혼자다. 형은 있다. 형은 회사원이다. 그는 전에 그저 일 년 구 개월 회사 생활을 하고 그만둔 뒤 집에서 빈둥거리면서 놀다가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취업 성공 패키지 육 개월 무료 수강을 끝마친 뒤 중소기업에서 취업해 팔 개월 일한 경력이 전부다. 증빙 서류를 제출하라는 란에는 적을 수 있는 란은 하나도 없다. 그저 구성되어 있는 작성 목차만 다시 한번 끄적이다 적으면서 첫 페이지는 완성했다며 잠시 안도감을 느낄 뿐이다. 창업 유튜브, 성공 유튜브도 몇 번 다 보지 못하고 큰맘 먹고 생활에 필요한 물품을 쿠팡에 즐겨찾기 하고 구입 완료를 누른다. 이를 끝마추다 생각한 고모씨는 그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유튜브를 뭘 볼까 찾고 있다. 그는 외롭다. 평소에 좋아하는 아이돌을 쳐다보는데 두 시간은 보는 그런 잉여다. 예전에는 저런 외모 반반한 아이돌을 따라다니며 돈을 쓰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왠지 자기, 자기도 따라다니면서 실물 한번 봤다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진다. 그것조차 못하는 찐따가 다 됐다. 그는 마저 작성한 사업계획서를 잠시 미룬 채 아직 끝마치지 않을 뿐 문서는 켜져 있다고 한숨 돌린다. 어떻게 채울까 생각만 해도 생각하고 싶지 않다. 그만 생각하고 싶다. 오랜만에 밖에서 놀고 싶지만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놀지도 못한다. 아니, 그는 차라리 코로나를 핑계로 밖에서 나가서 놀고 싶지 않는다. 그는 혼자 집에 있는 걸 좋아한다. 전형적인 한남인 것이다.
그렇다고 집에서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니며 사업 준비를 하는 것도 아니다. 그는 다가오는 사 차 산업혁명에 맞춰서 뭔가를 개발해야 된다는 것은 알지만 에러 하나 잡지 못한 못난이인 것이다. 고못난이. 연애도 못하고 자격증 하나 없는, 불만 하나 없고 그냥 마음이 평온하고 걱정이 없지만 날이 갈수록 창업이 힘들다는 것을 직감하고 있는 고모씨는 걱정이 점점 늘어가고 있는데.